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대표적인 반이민 행정명령인 미국 입국 금지령이 일 차에 이어 이 차 수정안도 연방법원에 의해 발효조차 못한 채 발목을 잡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일 차 미국 입국 금지령을 버리고 내용을 수정해 발표한 이 차 육 개국 민 미국 비자 발급 중지령은 당초 오늘 새벽 영 시 일 분에 발효 시행될 예정이었으나 하와이 소재 연방지방법원에 의해 제동이 걸렸습니다. 하와이 소재 연방지방법원의 데릭 왓슨 판사는 발효를 수시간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의 이 차 미국 입국 금지령을 미 전역에서 시행 중지하라는 결정을 내렸다고 하와이주 법무장관이 발표했습니다.
Uh, even further was that it seemed like Judge Watson took it uh, took it even one step further, where he, he noted that it, it, it in the decision that it actually appears that the, the, the fact that there was such great pains to make the language more neutral.
데릭 왓슨 판사는 하버드 로스쿨을 나와 버락 오바마 대통령에 의해 지명된 진보적 법관으로 유일한 하와이 원주민 출신 연방 판사입니다. 하와이와 함께 캘리포니아, 메릴랜드, 워싱턴주를 비롯한 육 개 주 이상이 트럼프 이 차 입국 금지령이 시행될 경우 이민법에 위배될 소지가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 내 관광, 유학 등에 심각한 타격을 입힐 것이라고 강조하며 사법부의 발효 시행을 막아달라고 요구했는데 첫 번째 결정에서 미 전역의 시행 중지가 나온 겁니다. 이로써 육 개 국민들에 대한 미국 비자 발급을 구십 일간 금지하고 모든 난민 신청을 백이십 일간 불허하려던 이 차 반이민 행정명령은 발효도 되지 못하는 두 번째 타격을 맞았습니다. 테네시에서 집회 도중 이 소식을 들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아주 나쁘고 슬픈 소식이라며 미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완화한 행정명령마저 법원이 다시 가로막았다고 성토했습니다.
A judge has just blocked our executive order on travel and refugees coming into our country from certain countries. An unprecedented judicial overreach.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는 연방대법원까지 끌고 가 투쟁할 것이며 그러면 승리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 행정명령만으로 무리한 반이민 정책을 강행하다가 잇따라 연방법원에 의해 제동이 걸리는 것이어서 입법을 통한 정책 집행으로 코스를 바꿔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